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 강이를 가려준 친구가 갔어요. 어? 이 친구 아까부터 왜 나한테 오지? 아니, 이 친구 왜 나한테 왜 그래? 가, 나가 나가. 어, 그렇지. 나가 나가 나가. 여기 아무도 아니야. 어? 너랑 나랑 둘 중에 누구 가겠지. 너랑 나랑 둘 중에 한 명은 갈 거야. 예! 자, 그럼 일단 아무거나 먼저 해볼게요. 참가! 자, 다른 사람이 숨는 동안 맵을 기억하고 숨는 사람을 찾으래요. 어디에 뭐가 있는지 기억을 해야 돼요. 삼십 초 동안. 여기 헬기가 있고 헬기 옆에 로켓가 있어서 박스는 하나야. 자, 그럼 강이가 한번 찾으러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에 분명히 어, 박스가 이렇게 있었고, 와, 이거 생각보다 이거 어렵다. 찾으면 되는데 지금 숨은 사람이 열 명이에요. 찾는 사람은 세 명이고. 근데 이 중에 강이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지? 진짜 럭키 강이라고 했는데 강이를 아는 친구가 아직 없네. 여기 총도 있고. 아, 이, 이렇게 구석구석도 있구나. 어, 한 명 찾았다. 너 총 잘못 아니, 너 아닌 것 같아. 너 나와. 나와. 아, 아니네. 타이어가 있었을 때 여기 뭐 있었나? 너 나와. 그렇지! 강이 찾았어. 그럼 너도? 아니네. 아, 이게 하트가 줄어드네. 다섯 번 시도를 할 수 있네. 그 중에 강이는. 아. 자, 이번에는 아파트 경기가 됐어요. 자, 이번에는 술래가 된지 숨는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과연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술래팀이에요. 자, 맵을 넓게 한 다음에 기억을 해야 돼. 자, 친구들 봐봐요. 자, 아무런 막 그런 게 없었어요. 자, 이제 강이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잘 숨었나요? 강이가 이제 찾으러 갑니다. <laughs> 잠깐, 여기에 왜 옷장이 있어? 여기에 옷장이 있는데 여기 옷장은 뭐야? 너 설마 친구! 아! 아! 아, 강이의 주먹이 너무 아파요. 있을 건 있어. 근데 카페트? 너 설마? 아, 카페트도 있었네. 이거 떨어져 있는 건 좀 의심이 있어. 어, 움직였어! 지금 이거 보이죠? 떨고 있어, 이 친구! 지금 강이가 있는데 떨고 있어. 야, 봐봐! 이 움직이는 거 보이죠? 지금 떨고 있는데 강이가 때릴까봐. 잠깐, 그래, 너는 일단 확정이니까 내가 좀 이따 올게. 좀 즐겨, 너도. 자, 아, 이게 약간씩 움직이는 거 봐야겠네. 좀 이따 올게. 어? 좀 이따 올게. 어, 기다려. 자, 이게 약간씩 움직이는 게 있어. 안 떠는데? 근데 넌 여기서 못 봤어, 내가. 야! 아!
일단 아까 그 친구 찾아가 볼게요. 일단 강이가 한 번도 못 찾아가지고 찾은 게 없어서. 너 어디니? 너 아까 잡힌 거 아니지? 그래, 여기 있다! 친구, 내가 왔는데 뭐 반응 좀 해봐. 어? 야, 친구들 여기서 고수인 척하면 어떡해? 나와이! 어. 아, 이게 앉아서 해야 해. 너 나와. 그렇지! 널라 찾았어요, 강이가. 아, 육 초 남았는데 다섯 명, 여섯 명, 여섯 친구가 남았어요. 쓰레기통 너 이상해 보여. 책상 너도. 아, 숨은 팀이 승리를 하고 말았어요. 아, 이거 맵이 상당히 넓어요. 넓어가지고 이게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네. 진짜 럭키 강이. 이제 시작했어요, 강이가. 아, 이 친구 좀 이상해 보이는데 나와. 어허! 바로 찾았어요, 바로. 무려 여섯 개. 어? 이 박스 왜 튀어나왔지? 나와. 네. 자, 이게 약간 좀 이상하다 싶으면은 선택을 하면 돼요. 이 호리병은 뭐지? 좀 이상하다. 나와! 둘러보니까 여기는 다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친구가 뭐지? 너 나와. 그렇지! 자, 강이 세 개 찾았어요. 자, 구십사 초 동안. 자, 친구들 하나씩만 더 찾아보자. 하나씩만. 아, 여기는 없었던 것 같아. 여기는 없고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자. 힌트 항아리? 항아리를 찾아. 친구들, 항아리를 찾아요. 항아리. 항아리. 그래, 이런 항아리. 아, 아니야. 이 항아리 아니고. 아니, 항아리잖아, 항아리. 아, 아, 친구들 너무 아깝다. 아, 여기네, 이 항아리. 아, 진짜 아쉽다. 자, 해변으로 왔어요, 강이가. 여름에는 당연히. 자, 이번에는 술래팀이에요, 강이가. 자, 해변이면 당연히 이제 바다죠. 자, 이런 파라솔도 잘 봐야 돼. 파라솔과 그 다음에 이 매트, 그 다음에 꽃. 자, 이제 강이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출발! 잠깐, 이 파라솔 좀 이상해 보이지 않나요? 그렇지! 이상해! 너무 이상해! 그리고 물가, 물가 봐봐요. 물가에 저 파라솔이 왜 있지? 친구들 물가에 파라솔이 있는 거 봤나요? 이 친구 이상해, 이상해. 이 친구 좀 이상해. 자, 떨고 있니? 지금 강이가 왔어. 야! 그렇지! 강이가 봤을 때 이쪽에 보트가 없었어. 근데 넌 보트 뭐니? 나와! 아니네. 아닌가? 일단 물은 그만 가보고. 잠깐, 이상해. 차가 왜 두 개야? 너 잘못 설마? 아, 너니? 아, 자, 친구들 지금 하트가 하나 남았어요. 강이는 몸을 사려야 돼요 지금. 아, 이거 분명히 기억을 했는데 강이가. 자, 됐어. 너 이상해.
아, 아니야. 내 손만 아팠어. 아, 오 초. 꽃. 아, 친구들 이번에는 총 네 개만 찾았어요. 나머지 친구들 어디 있었지? 궁금하다. 아, 친구들 확실히 숨는 것도 숨는 건데 찾는 게 너무 어려워요. 안 돼!